네, 자연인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하, 네. 오늘은 제가 정말 특별한 곳에 나와 있는데요. 원주에 왔습니다. 원주. 여기에서 만두 축제가 열린다고 해서 축제의 생동감 같은 걸 느껴보고자 이곳에 왔는데 과연 어떤 축제인지 함께 가보시죠. 예. 이 만두 축제가 어제부터 열렸는데요. 어제도 엄청난 인파가 몰렸다고 합니다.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원주에서 제1회로 열리는 만두 축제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들은 정보로는 만두 빨리 먹기 대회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만두 빨리 먹기 대회 좀 솔깃하더라고. 내가 왜냐면 이게 좀 먹는 데 좀 자신이 있으니까 한번 제가 직접 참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다 죽었어 그냥. 아, 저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것 같네요. 아, 여기는요, 뭐 만두만 파는 게 아니라 뭐 이렇게 음악 공연 같은 게 이루어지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저기서 예, 막 흥겨운 음악 소리가 많이 들립니다. 아, 이 축제가 좋은 게 뭐냐면 살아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I'm alive. 왜 웃어? 하늘, 왜 웃어?
네, 잠시 후부터 저희 아까 사전에 말씀드렸던 만두 경연대회가 시작될 예정입니다.
네, 참가 신청 완료했습니다.
빨리 빚기 대회 그리고 빨리 먹...
네.
다 계세요?
네!
자, 신청하신 분들 이 앞쪽으로 좀 모셔볼까요?
다녀오겠습니다.
10분 지금 모실게요. 무대 앞으로 나와주세요. 네, 12시 20분에 만두 빨리 먹기 대회에 신청하신 우리 참가자 10분을 저희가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 남성분들이. 잠깐만요. 근데 여기 낯익은 분이 좀 있지 않나요? 아, 저분이 신청을 하셨다고요? 아니, 이분! 박수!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 네.
와, 우리 헬스보이 이승윤 씨가 오늘 <laughs> 원주 만두 축제를 축하해주러 참가를 하셨습니다. 우리 다 알지만 자기소개 한번 들어볼까요?
네, 어제 방금 산에서 내려온 자연을 사랑하는 남자 이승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, 그죠?
감사합니다.
그죠?
이게.
잘생겼다 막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그러면 각자 자리로 한번 돌아가 주세요. 자, 앞에 만두가 있습니다. 자, 우리 참가자분들 준비 끝났나요?
네!
자, 숨 한번 크게 쉬시고요. 아, 우리 체하면 안 돼요. 준비하시고 같이 외칠까요? 하나, 둘, 셋, 시작!
마지막 팩을 거의 다 비우신 분 여기 지금 보이는데 어떻게 된 거죠? 근데 마지막 만두를 입에 넣으셨어요. 인정합니다. 드셨어요? 박수 주세요! 승윤 씨는 원주를 사랑하는 마음은 큰데 만두는 아이고 예선 탈락이라고밖에는 할 수가 없겠네요. 참 아쉽습니다.
아, 그래도 만두 자체는 진짜 맛있었어요. 제 만두가 더 많았던 것 같아. 너무 꾹꾹 눌러 담았어.
이쪽으로 저희가 모실게요.
아, 쉽지 않아.
만두 빨리 빚기 대회 신청하신 분들.
내 만두 벌어갖고 왔다. 너 주려고 이거 벌어온 거야. 여기는 김치만두 만들기 접수처다.
두 분이요? 네. 아, 네.
만두 빚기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. 내가 직접 만두를 빚어가지고 내가 만든 만두를 직접 먹을 수가 있는 거죠. 요거를 <laughs> 컨닝해야지.
거야, 짜봐. 이게 잘 안 붙으니까 물. 이렇게 물을 묻혀.
소를 너무 많이 넣으면은 옆구리가 터진다고. 적당히 이렇게 해가지고 물 싹 발라가지고.
자, 그 다음.
어우, 나 잘 만드는데? 자, 완성, 완성. 내가 만든 만두. 너 잘 만들었지? 나 되게 잘하는 것 같아, 이거 봐. 예쁘잖아. 자, 다 됐습니다. 제가 이렇게 예쁘게 빚었는데요. 요거 저기 쪽에 가면 바로 쪄주거든요. 한번 쪄서 바로 먹을게요. 아, 여기서 예, 이제 만두를 쪄줍니다. 오, 이런 식으로. 아, 되게 못 만들었네. 어? 되게.
남의 거를 왜 비나?
아니, 내게 잘 만들었어. 내 거 이제 보라고 이제. 저 잘 만들었죠? 잘 만들었죠? 잘 만들었죠? 제 이름이 여기 써 있으니까, 예. 딱 쪄가지고, 왜 누가 안 가져가겠죠? 예. 차례, 예. 맛있게, 예. 맛있게 쪄주세요.
네.
예. 지금 제가 그 몇 가지 맛있어 보이는 것들을 가져왔는데, 요 납작만두와 이 등갈비의 조합. 예. 그리고 요건 되게 좀 특이한데, 요 피 자체가 감자로 만든 건가 봐요. 예. 군만두. 그리고 이거 만두국인데 닭만두래요, 닭만두. 예. 여기 원래 제일 유명한 게 제가 칼만두라고 들었어요. 칼국수하고 만두하고의 조합, 그 칼만두가 있는데 그걸 사려고 하는데 못 사. 줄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건 포기했습니다. 근데 관계자분도 내년에 오래요, 내년에. 인기가 많아요, 칼만두가. 하지만 일단은 한번 먹어봐야죠.
아, 맛있다. 달큰한 소스? 달큰한 소스를 이렇게 뿌려줬는데 되게 맛이 잘 어울린다. 그리고 여기다 등갈비, 군만두.
맛있어요?
맛있어요. 김치만두, 김치만두. 음악도 즐길 수가 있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진짜 축제네, 축제. 자, 이제 만두가 나왔을 것 같은데요. 아, 드디어 예, 제가 만든 만두가 나왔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과연. 아, 진짜 잘 만들었어, 나. 봐봐, 봐봐, 봐봐. 잘 만들었잖아. 자연인 촬영하면 항상 자연인 형님들이 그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. 야, 이거 내가 만들었지만 맛있다. 그 말씀을 왜 하시는지 알 것 같아.
맛있어요?
내가 만들었는데 진짜 맛있다. 맛있어. 너 지금 못 믿는 것 같은데 네가 한번 먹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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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지?
맛있어요.
매콤해. 아주 매콤한 게 딱 내 스타일이야. 아, 이렇게 해서 이 만두 축제를 제가 쭉 둘러봤는데 아, 되게 재밌어요. 예, 볼거리들이 많고 먹거리만 있는 게 아니라 진짜 뭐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좀 문화적인 축제인 것 같아요. 이 내년에도 또 열린다고 하니까요. 올해 못 오신 분들은 내년에 한번 꼭 와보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이 만두 축제가 끝나도 이 원주 전통시장에 오면은 이 각종 맛있는 만두를 먹을 수 있으니까 한번 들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원주 만두 축제가 국내를 넘어서 글로벌 축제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제가 또 줄을 서가지고 예, 또 양손 무겁게 해서 예, 우리 가족과 만두를 먹으러 가는데요. 아, 이제 빨리 가서 이제 막 보여주고 싶어요. 예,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여러분, 만두축제 기억해 주시고 내년에 또 같이 만나죠, 여기서. 네, 여러분 안녕.
우유피자 이승윤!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만두. 아유, 아닙니다. 예, 예, 안녕하세요. 와! 와!